새 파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은 새 파일 눌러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뭔가 사이즈가 이렇게 보이시는데요. 위쪽에 보시면은 문서 형식이 이렇게 보이세요. 그래서 사진 인쇄, 아트 및 일러스트레이션, 웹 이런 식으로 눌러보시면은 각각이 그 문서의 형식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어떤 사이즈를 이렇게 아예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여기서 웹하고 인쇄를 조금 더 구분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웹에 들어와 계신데요. 위쪽에는 사이즈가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뭔가 템플릿이라고 있는데 이건 어도비 스톡이라고 해서 여기 들어가시면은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미지를 공짜로 받아서 쓰실 수 있는 그런 어도비에서 제공해주는 어떤 서비스 차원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이제 사이즈 본격적으로 볼 건데 여기 사전 설정 모드 보기 요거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즈가 더 보입니다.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사이즈 이렇게 선택해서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사이즈는 이렇게 변경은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두 번 클릭해서 이렇게 수치를 이렇게 변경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이름도 내가 연습 이렇게 한번 적어 볼게요. 아트보드를 한번 볼 건데요. 아트보드라는 거는 지금 위쪽에 문서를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어떤 거는 아트보드가 선택이 되고 어떤 거는 아트보드가 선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웹하고 모바일 쪽은 아트보드가 선택이 되어지는데요. 사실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서 아트보드가 지금 있는 거는 오히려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작업하실 때는 아트보드는 이렇게 끄고 그 다음에 문서에 작업해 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아트보드가 있는 경우하고 이게 클릭되어져 있는 경우, 클릭되어져 있지 않은 경우 용지가 어떤 식으로 차이가 나는지 한번 비교해서 볼게요. 웹에서 아트보드 클릭하고 만들기 해줍니다. 제가 사이즈를 좀 많이 줄여 볼게요. 그 다음에 한 개 더 만들어 볼게요. 새로 만들기 가서 요번에 웹에 가서 이번에는 아트보드 끕니다. 그 다음에 만들기 눌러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를 두 개를 한 번에 이렇게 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첫 번째 만든 거는 여기 대지 1이라고 생겼고 요거는 뭐 그런 게 없어요. 바깥쪽에 그런 게 없고 그냥 용지만 생겼거든요. 그래서 제일 큰 차이점을 보시는 거는 여기 레이어를 보시면 돼요. 레이어를 보시면은 첫 번째 거 파일을 눌러 볼게요. 그러면은 대지 1 해서 어떤 레이어가 하나 생긴 게 보이고요. 여기를 클릭하니까 여기는 배경이라는 게 하나 생겼으면서 그 대지라는 건 없습니다. 그러면 artboard를 사용한 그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오셨을 때 보시면은 대지 1에 레이어 1이 하나 있어요. 나중에 뭐 정밀하게 할 때 제가 한 번 더 설명하겠지만 일단은 요걸 한번 복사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여기 오른쪽에 얘가 하나가 생겼어요. 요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이 문서에서 페이지를 만드는 식으로 작업을 하실 경우에는 artboard, 대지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페이지가 쭉쭉쭉쭉 연결해서 나갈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럼 이쪽 거를 한번 복사를 한번 해볼까요? 배경이라고 자물쇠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제가 잡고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하나 해봤거든요. 그러면은 비교를 하셔야 되니까 색깔을 제가 구분을 조금 해볼게요. 이렇게 넣었어요. 그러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배경 복사에는 연두색, 그 다음에 배경에는 푸른색 계열의 두 가지 색깔이 들어갔는데요. 그럼 아까 여기 했던 것처럼 얘를 한번 옮겨 볼까요? 이렇게 옮겨 볼게요. 그러나 얘는 용지 자체가 옮겨지는 게 아닙니다. 단순하게 레이어에 있는 어떤 그 객체만 옮겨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artboard는 이렇게 페이지가 쭉 연결되거나 하는 식으로 하실 때 쓰시는 거고, 보통 일반적으로는 여러분이 이런 상태에서 하나의 그 용지 안에서 위쪽에 작업을 레이어를 만들어 가면서 작업하는 식으로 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최종 결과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여기 artboard 있는 거는 PDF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 가셔가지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저장해서 쭉 내려오시면 PDF라고 있습니다. 선택해 주고요. 그 다음에 1번이라고 전 적어가지고 여기 지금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해합니다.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고 PDF 저장해 줍니다. 이해하시고요. 그러면은 요건 지금 페이지가 이렇게 됐으니까 아마 이따가 PDF를 열게 되면 페이지별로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럼 얘도 한번 PDF 똑같이 만들어 볼까요? 보통은 JPG로 만드시는 게 맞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PDF 만들어도. 그런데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PDF 만들고 이번에는 2번 저장합니다. 저장하고 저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탕화면에 나와가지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1번하고 2번을. 그쵸? 1번이 아까 artboard 들어간 거였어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artboard가 있는 거는 이렇게 한번 열어보시면 지금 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artboard가 되어 있는 거는 용지를 몇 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시는 거고요. 그러면은 아까 전에 또 하나 만든 거 2번을 한번 열어볼게요. 2번 보이시죠? 2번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페이지가 없어요. 그쵸? 스크롤을 해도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페이지를 만드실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해서 아까 전에 artboard 해주시는 거고, 보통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두 가지 유형이 있을 경우에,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제가 그냥 요걸 사용하는 게 좋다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artboard는 혹시나 PDF를 만들거나 문서가 계속 연장되는 식으로 어떤 걸 하실 경우에는 여기 artboard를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일러스트가 이런 개념이잖아요. 그죠? 페이지를 이렇게 만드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버전업이 되면서 이런 일러스트에 있는 개념을 포토샵에 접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